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세포막은 오십 퍼센트 정도가 기름이라고 했는데요. 영양소를 말할 때 필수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그 영양소는 인체에서 스스로 합성을 못하고 외부에서 꼭 먹어야 하는 영양소를 의미해요. 아미노산도 필수 아미노산이 있듯이 기름에 해당하는 지방산도 필수 지방산이 있어요. 필수 지방산은 몸에서 합성이 안 되고 외부에서 꼭 먹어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알파 리놀렌산과 리놀레산이에요. 현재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로 되어 있는 오메가쓰리나 달맞이꽃 종자 기름인 감마 리놀렌산은 필수 지방산이 아니고 대사체예요. 대사체는 인체에 꼭 필요한 필수가 아니고 필요하면 간에서 대사 과정을 걸쳐 합성할 수 있어요. 대사체는 많이 복용 시 오히려 혈관벽에 염증을 유발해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뇌 조직이 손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므로 장상피화생이나 기타 만성질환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려면 세포막을 깨끗하게 교정하는 필수 지방산 알파리놀렌산과 리놀레산이 필요해요. 현재 시중에 많이 퍼져 있는 생선기름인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로 되어 있는 오메가쓰리는 중성지방이 높거나 약간의 염증이 있는 경우 도움이 되지만 세포막 교정하는 데는 효과가 없어요. 필수가 아니고 대사체이기 때문이죠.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가 대중화된 배경을 잠깐 알아보겠는데요. 식품업계 대형 유통업의 대명사가 우리나라는 이마트인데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생겼어요. 미국은 당연히 우리보다 빠른 천구백 년도 초반에 대형 유통업체가 시작되었어요. 그 무렵부터 미국 사람들은 대형마트에서 트랜스지방이 많은 과자류나 가공식품들, 또 색소나 합성 보존제가 들어간 음식들을 먹기 시작을 했고, 또 식용유를 쉽게 구해서 튀겨 먹고 볶아 먹고 하다 보니 사십 년, 오십 년쯤 지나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미국 사람들이 심장병 환자가 급증하게 돼요. 색소나 보존제가 식품 하나하나에는 허용치 이하로 들어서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먹다 보면 총합을 따져보면 기준치 이상으로 먹게 되는 사람도 생기겠죠. 또 튀긴 음식으로 산화된 기름이 몸에 조금씩 쌓이겠죠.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누적되면서 혈관에 찌든 때가 끼고 하면서 심장병 환자가 급증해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 심장병 환자가 왜 급증하는지 조사해봐라 했더니 그 당시 학자들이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알래스카에 사는 이누이트인들이 심장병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무엇을 먹는가 봤더니 문명의 혜택을 받지 못했던 때라 주로 물범이나 등푸른 생선류를 잡아먹었는데 여기에 어떤 성분이 있는가 봤더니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등푸른 생선에 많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를 먹으면 좋겠다 해서 나온 것이 오늘날의 오메가쓰리예요. 처음에는 생선기름을 그대로 짜서 만든 티지폼이 나오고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를 더 늘리자 해서 가공한 것이 이이폼이고 흡수를 더 좋게 한 것이 알티지폼인데 가공 과정에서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 탈취제, 중화제를 사용하게 되고 여러 번 화학 처리를 하는 동안 산화되고 변성된 성분이 섞이게 되죠. 보통 건강한 사람은 산화된 성분이 포함된 것을 먹어도 스스로 해독하는 능력이 있지만 해독력이 떨어지는 노령층이나 이미 장상피화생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는 오메가쓰리 대충 먹으면 안 되겠죠. 대사체 오메가쓰리는 세포막을 교정할 수 없어요. 세포막 교정에 꼭 필요한 필수지방산 알파 리놀렌산과 리놀레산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